그냥 한마디만 할게. 호랑이도 토끼 쫓을 때 최선을 다한다고. 진짜 어떤 팀 됐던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이기는 거야. 뭔 말인지 알겠지? 야, 경기장에서 누가 됐던 도와줘야 돼. 경기 뛰는 사람, 경기 안 뛰는 사람, 어? 뭐든지 다 하나가 되는 거. 오케이? 오케이, 몸 풀 때 집중해. 눈 크게 뜨고, 어? 도끼 뽑자고, 도끼. 오케이?
할 건 해야 돼, 알았지?
야.
선수 다 준비하고.
오케이.
가자.
아, 준영이 한 말처럼 우리 경기 뛰는 사람, 경기 안 뛰는 사람 다 같이 똑같은 마음으로 준비하자.
다 같이, 다 같이.
이거 이기면 진짜 우리 잘할 수 있으니까 더 앞으로. 오케이? 초반부터 집중하고 할 수 있는 거.
초반에 경기 안 풀릴 수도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우리가 하던 거예요.
오케이. 서로서로 도와주면 돼. 서로서로 도와주면 무서울 게 없잖아. 가자, 가자, 가자. 경기장에서 열정적으로 하자고. 이거 결과를 다 떠나고 그냥 이거 태극기 달고 뛰는 거니까 다들 진짜 벤치 앉아있는 사람들 준비 잘하고. 오케이?
오케이, 집중.
오케이, 집중. 초반부터. 아, 뭐 없어. 경기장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하는 거야. 우리가 가장 잘하고 재밌게 할 수 있는 거.
안 풀린다고 절대 급하게 하지 마.
오케이.
절대 천천히 천천히.
경기 90분 하는 거야. 경기 90분 하는 거니까 전반에 골 안 들어가도 후반에 쟤네 뛰어 나온다고. 그러면 그때 골 넣으면 되니까 천천히 천천히. 분명히 분명히 얘기하는데 쉬운 경기 없어 우리한테. 우리한테 쉬운 경기 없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경기장에 들어가서 경기 제대로 하자고. 우리 준비 진짜 다 끝났어. 경기장에서 보여주기만 하면 돼요.
오케이.
경기장에서 보여주고 진짜 우리가 강하다는 거를 경기장에서 보여주자고. 오케이?
네.
아, 우리가 왜 쟤네랑 다른지 보여주자고. 경기장에서 축구 퀄리티로 경기장에서 우리가 빡세게 할 때 또 빡세게 하고 경기 또 우리 볼 잡을 때는 우리 플레이하고 우리 스타일 꼭 유지해서 조 1위로 가자고. 오케이? 이런 감기만 경기하는 거 즐기자고.
후회 없이 재밌게 하고 나오자고.
부담감으로 느끼지 말고 운동장 나가서 우리끼리 도와주고, 어? 하면 좋은 결과 있을 거야.
맞아, 한 발 더 뛰어야 돼.
갑시다, 갑시다, 갑시다. 과감하게, 과감하게 무서워하지 마. 가자. 화이팅!